이번 주 브레이커스 기대된다고요? 병재도 나와요, 이번 브레이커스에. 여러분.
이렇게 막 까도 돼요?
이미 방송 나왔잖아.
하긴.
이미 너가 하는 거 다 나왔어.
에, 진짜요?
너가 나보다 더 많이 나왔어.
랩하는 거야?
살짝. 무대에서 같이 하는 거 나왔어.
맞아요.
형 때리는 거 아니래. 좀, 형 때리는 거 아니야.
저 형 안 때려요.
거짓말 치지. I don't understand anything, but I keep smiling.
아, 배고파. 치킨 언제 와?
아직 한 30분은 남았을 거다. 우, 예, 예, 예.
무슨 치킨 드시나요? 그거 처갓집에 슈프림
슈프림 골드랑 슈프림 치즈.
개맛있음.
난 안 먹을 거야.
먹을 거잖아요.
어? 안 먹어. 진짜 안 먹을 거야.
하나 정도는.
진짜 절대 안 먹을 거야.
그 비주얼에?
하나도 안 먹어.
그걸 참는다고? 그걸 참는다고?
하나도 안 먹어. 내일 먹을 거야, 내일. <coughs> 누구 집인가요? 저희 집이요. 우리 집.
우리의 집. 저희 둘의 집.
수철, 서철. 수철, 서철. <laughs> 기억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
수철설철.
저희 인형. 얘 인형, 근데 내 거예요.
예, 맞아요.
이거는 병재 거 아니에요. 병재 방에 인형이 졸라 쌓여있어요.
맞아요. 맞아. 제 방에 인형 개 많아요. 처갓집만 먹어요? 아니요?
근데 살짝 꽂혔어요.
맞아요. 요 5번 형 때문에 꽂혔어요. 저번에 한번 시켜줬는데. 같이 살아요.
같이 삽니다. <clears throat>
배고파.
Your voice rich? 그게 뭐야? Rich does Arab.
닫는다.
아,
Thanks, bro. 처갓집이 진짜 왜 없지? 진짜 그때 미치는 줄 알았어, 그때.
뭐가?
너무 맛있어가지고.
아, 진짜 존나 맛있었어.
개맛있어. 피카츄 몇 마리씩 받았어요.
진짜.
저 지금 피카츄 개 많아요.
한 6마리 되지 않냐? 인형만 한 6마리? 예, 방에. 킹 코리아. 굽네는 저는 그거, 너 그거 알아? 고추바사삭? 고추바사삭 진짜 좋아해요, 저.
노래 끄면 안 돼요?
알았어! 나 보여줄 거야.
가면이에요?
아니, 그냥 담는 거, 여기다, 안에다가.
어디다 나와? 아. 언제 와?
가오리 포켓몬. 가오리 포켓몬이 있나?
난 포켓몬 안 봐. 나 디지몬 파야.
디지몬 봐요. 디지몬 좋지. 데드풀2 봤어요?
난 봤지.
전 아직 안 봤어요.
너 못 봐, 너 못 보지.
왜요?
성년 미자잖아.
아, 그래요?
너 성년 미자잖아.
좆같은 세상이. 영화도 못 보게 하네.
우리 집이에요. 우리의 집.
우리의 집, 동거함님, 동거.
가오리 포켓몬 만타인.
아, 뭔지 알 것 같아, 만타인.
나 몰라. 포켓몬은 안 봤어.
가오리는 진짜 가오리가 예쁨.
닭배가 좋아, 딸기가 좋아?
닭피가 좋음.
진짜? 그 정도로 좋아해? 난 딸기가 무조건 좋은데.
딸기도 좋은데.
난 과일 중에 무조건 딸기야.
딸기를 먹을 기회가 없어서.
Shark on your Insta. 너무 잘생겼대.
감사합니다, 해줘요.
<laughs> 나한테 한 거 아니잖아. 저 인천콘 갑니다. 맞아, 형이 찌부대고 있어. 그러니까 우리 누나가 준 건데.
감사합니다. 잘 가지고 놀게요.
작은 누나가 준 거야.
쇼미 안 나가요. 쇼미 안 나가.
피어싱 안 뚫을 때 아프죠. 살을. 나 그래서 새 타투 한 번만 자랑하자. 타투 했어요. 졸라 아팠어, 진짜. 얼마예요, 6병에? 어, 진짜요? 무조건.
개싸네?
내가 사올게. 가끔 집에 생각날 때 한 병씩 사오자.
아까 수돗물 마셨는데.
미친놈.
약이랑. 저 맥북 써요, 로직.
실장님, 우리 매니저 형이에요. Both of you, you're so handsome. Thank you. 6병 술 아니고 물.
입술 피어싱 관리 어려워요.
아니요, 전혀 안 어려워요. 근데 피어싱은, 근데 약 안 발라줘도 돼요, 다. 피어싱들은. 난 약 한 번도 바른 적 없어요, 피어싱에.
내일 대구 가네.
여기서 맛있는 거 먹고 올 거니?
몰라요. 대구에 뭐가 있죠? 대구 재밌는 거랑 맛있는 거. 저 살 뺀 적 없어요. 지금 치킨 시키고 있는데.
<laughs>
그러니까 입맛이 없어서 빠졌어요. 조금.
코딱지 어떻게 파냐면, 이렇게 파면 돼요.
아, 역겨워.
<laughs>
아, 대구 꿀떡. 막창은 별로 안 좋아해요.
막창은 좋아하냐? 대창은?
대창 안 먹어봤어요.
대창 한번 먹자. 비싸. 맛있어.
막창 맛있나?
막창 맛있지. 너 기억이 안 나는 거 아니야, 맛이?
네, 기억이 안 나요.
한번 먹으러 가자.
닭배 광고 찍고 싶다.
닭광. 닭광은 단무지잖아.
그죠? CF 존나 깠는데. 짜치는 거. 근데 닭펜 이것저것?
무슨 CF 왔었냐?
그거는 김비죠.
아, 그지.
네. 근데 닭펜은 찍고 싶다.
낙곱새 곱창 추가해서 먹어주세요.
동성로, 동성로.
동성로 유명하지. 한스커 만나러 가.
캡처해놔야겠다. 동성로. 대구 맞나? 네, 그거 대구 맞나?
대구 왔지. 딸기탕으로 맛있지.
홍대도 팔아요.
근데 이제 없어졌어.
<laughs>
안 팔더라.
아, 이제 그 아줌마 없어졌어요?
그럴걸? 거기 딱 걷고 싶은 거리 그쪽에.
네.
피어싱 뚫을 때 아파요. 저는 엄살이 심해서 아팠어요, 많이.
존나 몸탈쟁이에요.
아, 존나 엄살쟁이. 여보세요? 어디로 나가는데? 아, 알겠어. 둘이 같이 오고 있어? 아, 알았어. 저 22살이에요.
키프클렌 들어가려면 조건이 뭐예요?
잘해야죠.
존나 잘해야죠. 존나 잘해야죠. 치킨 언제 와,
치킨 셋이서 시켰는데 저는 안 먹고 나가요.
몇 시에 나가요?
이제 곧.
저 머리 오늘 잘랐어요. 1mm로 밀어버린.
나 2mm.
머리는 1mm지.
2mm지.
키퍼는 병재 오빠 하나 데리고 온 거예요? 재민이 형 빼곤 제가 다 데려왔어요. 머리 다시 기를 거예요. 다시 커팅머리 할 거야. 편지는 얼마 못 읽었는데 다 읽을 거예요. Bitch is fucking crazy. 아까 무슨 말했지? 미안, 너 취해서 그래. 뭘 말려. 나는 취했어. 미친놈이 진짜. 연서버린 안 돼.
키프클렌 단체 EP 안 나오나요? 모르겠어요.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고. 치킨은 언제 오고?
예, 1년 끊었대요. 아쿠아리움. 근데 그 10만원밖에 안 한대요. 1년 끊는데.
회원권 개꿀.
고민 중이에요. 저도 끊을까. 뭔가 힐링하기 좋을 것 같아. 아쿠아리움 나 어릴 때 한 번 가보고 안 가봤어.
사람 없을 때 가면 되게 좋아.
그리고 가깝잖아, 삼성은.
네, 가오리가 너무 귀여워. 가오리 보고 싶다.
형은? 나 안 보고 싶나? 나 안 보고 싶어.
족가세요.
아, 미안해. 여러분, 이건 다 녹음해 도와주세요.
아, 가오리 보고 싶다. 가오리 보고 싶다. 가오리 보고 싶다. 존나 귀여워요. 그 날개짓을 봐야 돼. 실물로. 카메라랑 그거 담을 수가 없어. 실물로 봐야 돼. 가오리 날개짓은 그거 말이 안 돼. 개 귀여워.
쉬는 날 가봐야겠다.
정말로 사랑하는 기다려주세요. 사랑한단 그 말들로 당신의 행동 하나 진심만을 원하죠. 해마도 귀엽지. 가오리 어떤 점이 제일 귀여워요? 입이 너무 귀여워요. 입이 너무 귀엽고 생긴 게 그냥 귀엽게 생겼어.
커피 3.
베이랑 쿠팡.
웅아, 언제 놀러오니?
너네가 밥 먹고 온다며. 그래서 나 그냥 여기서 밥 치킨 시켜서 잘라고 먹고. 네가 밥 먹고 오던가. 나 밥약 먹어서 밥만 먹고 바로 자야 돼. 수면제 먹었어.
면제수.
수면제랑 항우울제랑 자살 충동 억제제를 먹었단 말이야.
아, 정 떨어져!
약장이 별로예요?
아, 별로야. 개별로지.
기타 영상 지우지 마세요. 그거 아까 만들어 놓은 기타용 영상 그쪽 말고는 네, 지울 것 같은데.
계정. 기타 계정 만들었어요, 병재. 저거 읽어줘.
뭐야?
읽어봐.
설마. 말 왜 이렇게 심하게 해? 기타 계정 방금 올렸어요. 방금 인스타에. 요새 2, 3 자주 못 가요.
너무 멀지.
네, 존나 못 가요. 가고 싶은데 약에 의존해야 되는데.
그치. 약에 의존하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이죠.
힙합이죠.
그건 아니야.
<laughs> 농담이었고요. 술은 안 마셨어요. 약은 먹었어요. 형 술 먹고 왔죠?
아, 나 술 한 잔도 안 먹었는데? 보드게임 하다 왔어.
아까 스토리 술 있던 것 같은데.
밥 먹고 왔는데 거기 술 안 팔아. 경성식당. 여러분, 경성식당 개맛있어요. 저희 서울 살아요, 서울.
호띠형.
안녕하세요.
호띠형, hi.
어띠 어띠.
경성식당이 어디?
홍대랑 몰라 여기저기 있는데 맛있더라. 그냥 고기를 파는데 맛있어요.
뭐 팔아요? 아,
진짜 맛있어요. 아니 스토리에 이게 애교가 아니라 그냥 약간 좀 아닙니다. 예, 죄송합니다. 머리 다시 기를 거래요, 병재야. 저 키 138이요.
38이요?
나 키 138.
138이요?
응.
존나 크네.
응, 나 진짜 커. 나 키 170 정도 되냐, 너? 150?
라방 끄자마자 카톡 안 되면 우리나라 아쿠아리움 다 부셔.
<laughs>
백발 할까 생각 중인데, 백발. 백발 어때요?
별로일 것 같아. 약간 너 그런 색깔 해봐. 그 다크 블루였나?
블루 블랙.
아, 블루 블랙. 별로냐?
아, 근데 백발 하고 싶어. 왜냐면은 도쿄구울 카네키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아, 그럼 눈썹도 해야 돼.
백발.
눈썹도 해야 해.
스뚜르 뚜르 스뚜르르 뚜르 스뚜르르. 회색. 카네키 최고. 백발 해달래요.
아프겠다, 두피.
아는 척 안 할 거죠?
응?
백발하면 아는 척 안 할 거죠?
아니, 저 할 거야. 두피가 개 아플 것 같아. 피 나면 어떻게 두피에서?
근데 백발 그렇게 안 빡세대요.
난,
785-15 아라사하.
야, 뭐해, 뭐해, 너 뭐해, 너 뭐해, 너 뭐해. 그리고 그 틀렸어. 다행히 틀렸어.
아, 틀렸어요?
어, 깜짝, 너 뭐해, 병. 깜짝 놀랐네.
자연스럽게 물어보면 어떻게 해요?
아, 진짜. 깜짝 놀랐네. 게다가 틀렸어.
<laughs> 틀렸어, 다행이다.
깜짝아.
이, 비리, 비르르. 형이 너무 자연스럽게 물어봐가지고.
그러니까 나도 대답할 뻔했어.
<laughs> 우리 집 못 찾아?
절대 몰라. 여기 개 어려워, 그리고 찾기가.
맞아요.
그래서 다행이야. 삭발해도.
형, 근데 주소 왜요? 주소 왜요? 온대요?
아,
하원이랑요?
난 나가는데, 씨.
하원이도 오나보다. 하원이.
내 방만 들어오지 마라.
두두두두두. 집에 에어컨 있어요.
방마다 있죠. 스웩.
이 형방만 존나 커요.
아, 그래서, 잠깐만, 그렇게 얘기하면 나 또 욕먹어. 야, 진짜로. 야, 잠깐, 야, 진짜로 무서워, 이제.
하원이가 좋아요? 가원이가 좋아요? 하원이가 좋아요.
나 뭔 말 할라 했는데 까먹었다.
옹이랑 하온이 오고 있대요. 형 몇 시에 나가요?
몰라, 곧.
맨날 맨날 새 나가죠?
이거 보여주게 해줘. 되게 귀엽죠? 이것도 누나가 줬어.
아, 걔는 오면 치킨 좀 더 시킬걸. 형!
어?
옛날 밥 먹고 오는데요?
아니 그냥 올까? 안 먹고? 그냥 끝나서
나 안 먹잖아, 니네끼리 먹어.
좀 시켜둘걸.
아, 맞다. 그리고 저희 집에 <laughs> 바퀴벌레 봤어요, 저 혼자서.
아, 진짜로?
형, 저 바퀴벌레 봤어요, 어제.
아,
집에 바퀴벌레가 있대.
저희 돈 모아서 세스코 부르려고요.
안 돼, 그거는.
왜요?
건물 다 달아야 돼, 하려면.
아, 진짜요? 어떻게 뭐 없나? 그런 업체?
아, 좋겠다.
잡아주는 업체?
제가 할게요.
아, 제발.
슬리퍼 들고 그냥 팍팍팍팍팍.
아, 근데 너무 많을 거 아니야. 나 꽤 큰 거 봤다니까, 이만한 거.
극혐. 극혐!
현극. 어, 진짜 나다.
오반 찐따다.
방문에 무슨 단어 붙어있냐면 오반이라고 써있어요. 팬분이 저기 해주셔서, 선물해주셔서.
병재 벌레 안 무서워해. 존나 무서워하는디.
난 개 무서워해.
근데 막 다른 벌레는 안 무서워하고 나방 제일 무서워해. 나방 개 무서워.
너무 신기해. 저는 모기도 못 잡아요, 손으로.
모기도 못 잡는 찐따. 오반 찐따다. 나방이 제일 무서워.
What I couldn't see, it was always beside me. 오바님 IDWS요. 병재야 가자.
I don't wanna say 그런 멍청이가 돼서 쳐다보다 외워버린 그녀에게 I just wanna say something 왜 이제 어리석게 yeah. I don't wanna say 그런 망나니가 돼서 하룻밤을 나누었던 그녀에게 I just wanna say something 내가 필요해 이제 어리석게 yeah.
지렸다.
화음 장인 오반씨.
화장.
화장 오반씨.
화장호.
아쿠아리움 1년에 10만원.
일십 백천만. I don't wanna set good 멈춰 God trying to boy 그녀에게 I just wanna say something if you had. Oh, oh yeah. 김숙이랑 성훈이 3도.
배그 안 해요. 게임을 안 해요, 잘.
테켄 빼고.
왔다. 진짜 왔다. 진짜 왔다.
Card bye.
What the fuck?
everyone.
잠시만요.
심한 잡녀.
진짜 왔다고요?
어.
진짜 무슨 소리지?
드디어?
어.
드디어?
What's up, 그래?
지갑.
I want second
나도 모르게 해버린 그녀에게 손에 내가 필요해 어리석게.
잠시만요.
예.
이거 친구인가? 치킨 아니고?
아니야. 그냥.
쏟아졌거든요.
아, 그래? 터지지 않았죠?
아, 개맛있겠다. 아, 개맛있겠다.
나도 먹고 싶어.
아우! 아, 개설레. 아, 존나 맛있겠다.
야, 냄새 맡아봐. 나 안 먹어. 나 절대 안 먹어.
형 침대, 형 잘 땐데 여기서 꼭 먹어야 되냐?
아니요, 여기서 먹으려고, 바닥에서.
그래서 살짝 잡았어.
I want second more trying to get this 전화번호 I want say something 내가 필요해.
그녀에게 잊어버리셨게. 예.
아, 먹자.
내가 찍어줄까 너? 먹는 거?
아니요.
알았어. 개띠꺼.
저는 이제 먹으러 가겠습니다.
와우, 왔어.
아, 진짜,
어.
어우, 쉣. 어우, 님들 눈으로만 보세요. <laughs> 와.
깜짝 목이고.
아, 박수를 어디서 봤어?
신발장.
잘 가세요.
아, 진짜로?
응.
제발.